여기 보면 가지가 뭐 진짜 가지에 가지가지 진짜 주렁주렁 열렸어요. 일단 쉬어볼까요? 하나, 자, 둘, 자, 셋, 여기, 자, 넷, 다섯, 여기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저기 14, 15, 저 뒤에 17, 18, 19, 요 뒤에 20, 21, 22, 23. 얼추 쉬어봐도 한 20개가 넘네요. 예, 되게 많죠. 이게 비료 하나도 안 준 유기물 화분이라는 게 믿겨지세요? 지금 이제 스물 몇 개가 열렸고, 제가 여기 엄청 큰 40cm짜리 가지도 딴 거 보신 분 다 있으시죠? 자, 제가 요 <laughs> 나무를